우리는 이 도시에 대한 여러 가지 느낌이 있고 도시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로 하여금 도시에서 살게 하신 뜻이 뭘까를 질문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 첫째, 도시. 하나님은 어떻게 나로 하여금 이 도시까지 오게 하셨을까? 이 도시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복음적으로 참여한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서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사로잡혀간 그 도시가 잘 되도록 기도해라. 그리하여 너희도 함께 평안을 누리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도시가 죄악덩어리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거기에 있게 하셨단 말이죠. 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많은 사람이 모인 곳에 더 많은 희망이 필요하기 때문이겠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그 희망과 그 빛으로 부르셨죠. 그게 바울 선교팀이었죠. 그 선교팀을 어디로 보내십니까? 주로 도시로 보내셨어요. 흘려보낼 수 있는 모든 자원이 도시로 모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또다시 고린도로 보내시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만남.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살게 하셨기 때문에 좋은 만남으로 우리의 인생이 풍성해지는 거죠. 좋은 만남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좋은 만남의 중매자는 주님이시죠. 고린도에 도착한 바울은 이전의 도시들에서는 조금 복음을 전하다가 또 도망치고 또 도망치고 계속 이게 반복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고린도에서는 왠지 오래 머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직장을 구했어요. 우연한 필연으로 그 찾던 일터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사도행전의 역사는 바울의 역사나 베드로의 역사가 아니라 흩어지는 신자들의 역사예요. 바울이 로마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교회들이 있었어요. 어쨌거나 이러한 거룩한 만남이 거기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아마도 고린도에 정착했을 때 이제 아굴라 부부랑 함께 일하면서 주중에는 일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회당에 가서 복음을 열심히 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일을 놓고 복음 전하는 일에만 몰두했던 것 같아요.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머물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고린도에 있는 바울을 만나러 오는 길에 좀 올라가서 마게도냐 지방의 데살로니가 교회를 들렸다가 왔어요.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헌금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 교회와의 만남은 이미 지나갔지만 옛 만남이지만 옛 만남이 새 만남을 지지하여 함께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참여하고 있는 거죠. 모든 만남들은 그렇게 누적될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렇게 연대하는 거거든요. 이런 만남에 힘입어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그동안 대망해왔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라는 메시지를 더 힘있게 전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약속입니다. 회당에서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한 고린도 유대인들의 반응은 지극히 나빴습니다. 근데 그들이 회당 문을 닫고 바울이 더 이상 오지 못하게 하니 회당 옆집이 열려요. 회당의 책임자였던 회당장이 회심을 해요. 동시에 하늘의 물도, 하늘의 문도 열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에서 바울이 얼마 동안 있었어요? 일 년 육 개월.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르려고 할 때 주님은 반드시 하늘 문을 열고 약속하세요. 그런데 이 약속과 관련해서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이 약속하실 때는 이미 이전부터 이렇게 해왔고 그것을 내가 해왔다는 걸 너에게 알려주어 이렇게 계속 행할 거라는 것을 기억해라 라는 의미에서의 약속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주님은 약속을 이루시는데 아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약속을 이루세요. 약속하신 대로 일 년 육 개월 동안 쫓겨나지 않게 하셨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유대인들은 분노와 질투와 시기심의 에너지를 계속 누적시키고 있는 중이에요. 이들이 그래서 때를 노렸어. 언제로 노렸어요? 갈리오라는 총독으로 바뀌는 시점을 기다렸다가 이걸 터뜨리는 거예요. 그들이 갈리오에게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은 뭐냐면, 유대교를 대혼란에 빠뜨리는 자는 로마에게 저항하는 행위가 아닙니까? 라는 식으로 고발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갈리오가 니네 종교 안에서의 이야기 따위는 내가 듣고 싶지 않다. 다 나가라. 그리고 다 쫓아내요. 결과적으로 보면 총독 갈리오가 그렇게 판결했기 때문에 기독교 복음 전파가 로마 세계 안에서 불법은 아니라는 게 총독의 입으로 시인된 거죠. 이 일이 있고 나서는 또 한참 일정한 기간 머물면서 곱게 작별하고 떠날 수가 있었던 거였어요. 주님께서 나를 거기에 있게 하신 약속을 찾으면서 우리가 삶을 시작하는 게 너무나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 도시에 머무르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결국은 내가 하늘과 있다 있었던 시간이라는 게 입증되는 그런 도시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